진정한 감사가 회복되게 하시고 영적인 문제를 정확하게 알고 참 승리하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나를 진단하는 시간 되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으로 나를 정확하게 보고 그리스도만이 답이 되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5장 7절 8절 교재에 나와 있습니다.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느니. 아멘. 영적 문제를 바로 알자 합니다. 내 문제를 정확하게 볼 수 있으면 승리하죠. 근데 신앙생활 하면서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남의 문제는 보여. 저 영적 문제. 근데 사실 내가 영적 문제 있는 걸 못 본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실수를 범하고 손해를 봐요. 여러분들이 나의 영적 문제를 보여지는 것부터 시작이 돼야 돼요. 그래서 영적 문제는 내가 아는 게 있고요. 또 내가 모르게 잠재되어 있는 것도 있어요. 나만 아는 거 있고 나도 모르는 게 있고 또 상대방만 보여지는 나는 못 보는 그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영적 문제를 여러분들이 이번 주간 기도하면서 우리 새신자들이 보기를 바랍니다. 무엇이 영적 문제냐? 사실은요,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모르는 게 사실은 큰 영적 문제입니다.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모르니까 사실은요, 구원이 뭔지를 몰라요. 그죠? 구원을 뭔지 모르니까 사실은요, 이 사단에게서 해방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몰라요. 구원을 모르니까 예수 이름을 사용하지를 못하죠. 그게 영적 문제 사실은요. 진짜 영적 문제는 뭐냐? 내가 하나님을 모르고 구원을 모르기 때문에 사단에게 속을 수뿐만 아니라 예수 이름 그 능력을 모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영적 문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는 곳곳마다 자꾸 우리는요, 문제가 터지고 저주 재앙이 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의 신분, 권세, 배경 이걸 모르는 것이 사실은 영적 문제다. 그럼 뭡니까? 신앙생활을 아무리 열심히 하고 교회를 다녀도 이걸 모른다. 사실은요, 제대로 신앙생활 하는 거 아닙니다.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신앙생활 막 한다고 되는 게고 뭐 10년, 20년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진짜 이게 확인되어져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것을 아는 것을 보고 우리는 추수감사절이다.
다른 말로 수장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수장절은 제가 일부 예배 때도 전달했듯이 실제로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광야길 가는 동안에 우리를요, 지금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게 광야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살아가면서 이 땅에 뭐요? 임시 거처를 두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곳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뭐라 해야 될까요? 음식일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뭐 식량 이런 것 통해서 우리가요 유지를 하죠, 생명을. 그래서 정확하게 얘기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생명을 지키고 보호하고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광야길 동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 오늘도 우리는요 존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지 않으면 존재 자체가 불가능하다니까요. 여러분 그게 이해되십니까? 존재가 안 돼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모르고 믿지 않는데 사라진다. 그게 영적 문제예요. 내가 하나님 없이도 사라진다. 이게 재앙이라니까요. 근데 내가 오늘 하나님이 믿어진다. 그 존재가. 여러분 그게 최고의 은혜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요 그 하나님의 은혜와 그 존재 속에서 잠깐 가지만 우리는요 뭡니까? 이 땅에 사는 동안 천국 보좌의 배경을 누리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한번 생각해보세요. 우리는 지금도 이 추수감사절의 의미를 바탕으로 한 기도의 여정을 떠나는 겁니다. 이번 주간요. 깊은 기도가 감사에서 나와야 되는 거예요. 자, 이번 주간에 여러분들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광야 같은 땅을 살아가요. 아무것도 없어. 오늘 저와 여러분 볼 때 나만 홀로 다 광야에 있는 것 같고 외로운 것 같고 고독스럽고 힘들고, 오늘 문제 해결해 놓으면 또 문제 터지고, 요거 잠깐 해결하면 또 뒤에서 또 다른 문제 터지고, 매일매일 뭐 먹을까 뭐 입을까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걱정 고민할 수밖에 없는 게 아무것도 없는 광야 같은 살아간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임시 거처를 주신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집이 있죠. 육신이지만 우리가요 뭐 교회가 있죠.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예배가 있죠. 하나님이 승리할 수 있는 이걸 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날마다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연장시킬 만큼 하나님께서요 무심양면 여러 가지로 하나님 우리를요 은혜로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그 은혜 속에 저와 여러분이 존재하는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 왜 하나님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시냐? 오늘 우리 본문 말씀에 나와 있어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그 뒤에 뭐요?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진짜 추수감사절의 의미가 뭐냐? 여호와 하나님 우리를 돌보신다. 무엇으로 돌보시냐? 천국 보좌의 배경으로 돌보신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말씀도요, 여러분들 이번 주가 딱 말씀을 잡고 하나님을 알고 나를 아니까 아, 내가 염려할 필요가 없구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 이게 다윗의 고백이었어요. 진짜 하나님 나를 지키십니까? 진짜 하나님 나를 인도하십니까? 여러분, 지난 1년을 돌아보십시오. 끔찍하십니까? <laughs> 상상하고 싶습니까? 혹시 나는 1년 뒤로 돌아가고 싶다, 손들지 마시고. <laughs> 제가 물어보니까 사람들은 절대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 하더라고요. 근데 다음이, 한마디로 내일이 그렇게 오지 않을 것 같았던 그 미래가 하나님 와서 지금 1년을 또 살았어요. 자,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것을 알 때부터 우리는 영적 문제가 하나씩 하나씩 치유가 되어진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근신하고 깨어라. 왜요? 이 사실을 놓친다. 사단이 틈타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왜 영적 문제를 치유해야 되냐? 왜 영적 문제를 바로 해야 되냐? 이 사실을 놓치는 게 영적 문제라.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된 우리에게 대적이 있다는 거예요. 이 대적이 성경에 보니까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우는 사자와 같이, 그죠? 이 대적이 성경에는 사단이고 마귀 분명히 기록되어 있죠. 또 악한 악령 또는 귀신. 여러분들이요, 이 대적 마귀가요, 우는 사자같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또 마태복음 25장 41절에 보니까 뭐예요? 영원한 불에 들어간다. 지옥 배경이에요. 이 대적 마귀가 결국은 우리 인간을 속여서 지옥 배경 속으로, 사실은 구원받으면요, 사단의 손에서 해방되어지고 죄에서 해방되어지고 지옥 배경에서 해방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근데 이 사실을요, 놓치는 거예요. 무엇이 감사합니까? 하나님 만난 사실에 감사하고 제 문제 해결된 거에 감사하고, 오늘 진짜 중요한 것은 사단과 지옥 배경에서 완전히 끝난 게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진짜 진짜 추수감사절의 의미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 나를 돌보신다는 사실. 근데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아니고 돌본다는 거 모르면 방황하겠죠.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잖아요. 우리 은영이가 만약에 있는데 뭐 준비물을 사야 된다, 뭐 용돈이 필요해. 그래서 5,000원이 필요한 거야. 그럼 아빠 5,000원만 줘 할 수 있잖아. 근데 얘가 저한테 안 오고 옆집 아저씨한테 가서 띵동, 아저씨 5,000원만 주세요. <laughs> 준비물 사게. 그럼 뭐 어떻게 해요? 좀 맛이 간 거야 사실은. 아픈 거라니까요. 부모에게 와서 욕을 하겠죠. 근데 내가 부모라는 이 관계가 성립이 안 되고 이게 전달이 안 되는 상태에서는요, 이상한 짓 하겠죠. 이게 사실은 살아오면서 태어나서 내가 아빠다, 내가 부모다가 전달이 되고 인식이 돼야 되는 거단 말이에요. 그래야 나를 찾아오겠죠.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 처음 하면서 뭐냐, 내가 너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광야길 가는 동안에 하나님 계속 처음부터 막 중간중간 응답을 주시고 표적과 기적을 주시고 끌고 가시면서 뭘 전달하냐, 내가 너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너와 하나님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광야를 갈지라도 사막에 길을 내고, 그죠? 여러분, 강을 내고 바다를 내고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여러분, 그래서 이 수장절의 의미를 기억하는 것이 오래된 영적 문제에서 빠져나오는 유일한 길이다. 그래서 오늘 기억하기 바랍니다. 이 우는 사단, 이 대적 마귀가 우리를 공격한다는 거죠. 이 대적 마귀의 뜻이 있어요. 이름의 뜻을 보면 뭐냐? 비방하는 자, 이간질자. 이상하죠? 교회 안에 이간질 시키고 비방하고 있습니다. 또 중상모략하는 자, 또 참소시키는 거예요. 참소자. 계속 고자질하고요. 막 일러주면서 또 이 거짓말쟁이. 그러면서 자꾸 속인다는 거예요. 속임. 그러니까요, 이 사단과 마귀가 자꾸 이 짓을 하는 거예요. 누구와 관계에서요? 하나님과 나의 관계 속에서 자꾸 비방 놓는 거예요. 하나님과 신앙생활하는 나에게 자꾸 이 사단이 이간질 시키는 거예요. 아니다. 그것을 먹으면 너 죽지 않아. 하나님같이 될 거야. 그러면서 자꾸 속이고 중상모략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자꾸 속인다. 이거 누가 하는 거예요? 사단이 하는 거라 사실. 내가 자꾸 나도 모르게 입만 열면 이거 되어지고 나도 모르게 만났는데 이런 사람들이 만나진다. 여러분, 굉장한 걸 얘기하는 거예요. 영적 문제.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서 여기서 여러분이 걸려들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언제부터 나타났습니까? 성경에만 기록되어 있어요. 언제? <clears throat> 창세 전부터, 그죠? 에스겔서에 보니까요. 또 이사야에 보니까 하늘에서 떨어졌다. 결국은 스올 지옥에 가죠. 창세전, 영세전부터요. 창세기 1장 2절에 보니까요. 또 흑암, 공허, 혼돈으로 우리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베소 2장 2절에 공중으로 쫓겨난 거예요. 결국은요, 이 지구 가운데 출현해서 인간을 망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궁창이죠. 물층, 그 사단의 나라 2층 천에서 1층 천에 있는 이 세상을 장악해버렸어요. 그래서 우리는 사단의 권할 속에 있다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인간은요, 이 사단의 영향권 아래 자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육신을 가지고 있는 동안 자꾸 사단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유일하게 승리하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돼요. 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말씀과 기도와 전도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면 내 영혼을 지킬 수가 없는 거예요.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 되고, 우리는 범사가 잘 되기를 원하는데 아닙니다. 내 영혼이 먼저 잘 돼야 돼요. 내 영혼이 그리스도를 만나 살아야 된다니까요. 그러 뒤에 범사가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자가 어떻게 범사가 잘 되겠습니까? 잘 되는 게 저주 재앙인 거예요, 사실. 그래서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반드시 이 사단은요, 지금도 활동하고 있어요. 그죠? 뱀을 통해서 최초 인간을 유혹했죠. 또 에베소에 보니까요, 간사하고 사악한 꾀를 쓸 뿐만 아니라 성경에는 정사, 권세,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를 주장하는 거예요. 그래서요, 눈에 보이지 않게 이 세상을 막 뒤흔드는 겁니다. 실제로 모든 일을 행한 후에는 또 완전히 넘어지게 멸망길로. 이 사단은 결국은요, 멸망으로 인도한다는 사실이에요. 사단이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요, 에베소 6장 16절에 화전을, 불화살을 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방패를 갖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불화살이 뭡니까? 불신앙의 화살 한번 맞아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 말씀이 안 들려지고 예배가 안 되어지고 이거 하고 있는 거예요. 나도 하나님의 말씀과 관계 속에서요, 비방하고 사단이 잘하는 이간질하고 중상모략하고 교회 무너질 수밖에 없도록 하나 되지 못하도록 자꾸. 그래서 사단이요, 결국은 개인을 무너뜨리고 가정을 무너뜨리고 자녀를 무너뜨리고 결국은 교회를 무너뜨리고 더 나아가서 2, 3, 7, 5천 종족도 무너뜨리는 것이 사단이 하는 일이다.
그래서 우리가요, 사단이 가장 싫어하는 걸 하는 것이 뭐냐? 하나님 원하시는 길로 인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의 여정을 통해서 이 사단이 역사하는 그 모든 활동을 무너뜨려야 된다. 심지어는 고린도후서 11장 4절에 광명의 천사로 나타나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걸로. 심지어 누가 그럽니다. 꿈을 꿨는데 돌아가신 어머니 모습으로, 아버지의 모습으로, 그렇게 그리웠던 사랑하는 사람 모습으로 막 나타나는 거예요. 막 환상이 보여요. 여러분, 오늘부터 개꿈이라고 생각하십시오. 꿈은 꿈이다. 여러분들이요, 이 아무것도 아닌데 이 지우개에다가요 마음을 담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오, 하루에 세 번씩 요 역사한다니까요. 꿈도 개꿈이다 해야 역사 아니라는데, 와, 앉으나 서나 꿈, 꿈, 와, 이렇게 해버리면요 사단이 꿈의 역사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마치 되어지는 것처럼 막 아다리가 맞는 것 같고 막 갑자기 아다리라는 <laughs> 말이 <laughs> 죄송합니다. 참 베드로전서 5장 7절 8절에 우는 사자같이, 결국은요 틈만 노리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 멸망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우는 사자같이 대기한다. 대기. 스탠바이 하는 거예요. 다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약점이 뭐요? 언제 복음을 놓치는지, 언약을 놓치는지, 언제 이 사실을 놓치고 감사하지 않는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는 진정한 감사가 회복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감사를 놓치는 순간 사단이 딱 틈을 타는 거예요. 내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나만 힘든 것 같고 외로운 것 같고 하나님의 보호는 없는 것 같고 오늘도 나는 진짜 죽을 것 같고 죽고 싶고 막 그러면서 혼자요, 나는 존재 불가능하기 때문에 죽어야 되겠다면서 자꾸 구렁텅이로 빠지는 겁니다. 왜요? 이 사실을 놓치. 그것이요, 사단이 계속 둔다니까. 살기 싫은 분 있습니까 혹시? 아, 이제 더 이상 살고 싶지 않다. 그 귀신 들린 상태 <laughs> 영적. 최근에 류 목사님이 그랬잖아요. 여러분 죽지도 말라고 전도 안 하면 그런 표현 하셨거든요. 여러분 뭐 한 게 있다고 죽냐 막 이런 표현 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살려둔 이유가 있다. 주님 부르시는 것까지 우리는요 뭐 해야 됩니까? 영적 싸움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싸움은요 치열하게 싸워야 되고 피 터지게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싸우지 않고 이길 수 있는 싸움이 영적 싸움인 거예요. 아멘입니까? 피 안 흘려도 되는 싸움이 영적 싸움인 거예요. 그걸 가지고 기도의 여정을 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간 깊은 기도가 회복되기 바랍니다. 이 고린도후서 4장 4절에 미혹하고 마음을 혼미하게 해서 흔들어 놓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안 들려지고 들어도 말씀이 내 마음에 안 담길 만큼 혼미하게 만들어버려요.
제가 최근에 누굴 만났는데 한참 대화하는데 내 정신이 혼미한 거예요. 그리고 뭐 막 말을 하는데 이 말했다 저 말했다 말이 얼마나 빠른지 못 알아먹기 막 나만 이상한 줄 알고 사람이 갑자기 시커먼 게 막 와가지고 이게 검한 거예요. 이게 막 투명색으로 한 꺼풀이 그래갖고 이제 나오면서 옆에 있는 그 후배 목사한테 나는 왜 이렇게 혼미한지 모르겠다. 자기도 혼미하는 거예요. 정신없는 사람만 만났거든요. 그러니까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막 자기 입장에서 얘기를 하는데 갑자기 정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랬다니까요. 앞으로 그 사람 만날 때는 흑암 꽂고 만나자. 그럼 정신이 없어. 한참 들었는데 나 뭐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또 육신과 정신 눌러서 병들게 하죠. 이것이요 조직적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 마귀와 싸워 이기려면 그래서 영적 싸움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영적 싸움은 어떻게 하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겁니다. 정확히 얘기하면 말씀으로 무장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의 여정을 떠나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일곱 망대, 일곱 여정, 일곱 이정표가 사실은 전신갑주예요. 그게 영적 싸움인 겁니다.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그죠? 전도는 뭐예요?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사단이 가장 싫어하는 영적 싸움과 사단이 가장 싫어하는 이 전신갑주를 입고 하는 이 싸움이 뭐냐? 그게 현장에 전도하는 것이다. 사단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뭐냐? 전도하는 것이다. 전도는 뭐예요? 빛을 비추는 것이다. 무슨 빛입니까? 그리스도의 빛을 전달하는 거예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가는 곳에 임마누엘로 하나님은 함께 하신다. 그래서 이번 주간 여러분들이 진짜 감사가 회복되어지고 원래 그 추수감사절의 의미처럼 이 청교도들이 와서 하나님 앞에 진짜 1년의 수확도 수확이지만 그 인디언들을 불러서 잔치를 벌리면서 추수감사절을 처음 보냈던 것처럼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구원의 은혜와 감격, 감사를 넘치면서 현장에 복음 증거하는 캠프가 진정한 추수감사절의 모습인 거예요. 우리끼리 그 은혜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전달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셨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면 하나님이 이 응답으로 우리를 인도해 나가신다. 그래서 진짜 행복이 뭐냐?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 그것을 전달하는 것이 추수감사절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전도자가 받은 세 가지 축복이 있습니다. 세상을 정복하죠. 사단의 권세를 이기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의 응답을 하시는 거 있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영적인 문제를 바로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거, 그 감사와 은혜를 모르는 거, 하나님의 능력 없이도 내가 살아갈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예배도 소홀하고 신앙생활도 소홀하고 내 마음대로 그냥 살아가지는 거, 이게 다 영적 문제다. 눈에 보여가지고 막 이상한 짓 하고 막 그 정신 문제 있는 사람처럼 이상한 또라이짓을 해서 영적 문제가 아닌 거예요. 영적 문제 뭐냐? 이 사실을 모르는 게 영적 문제인 거예요. 드러난 문제가 있고 드러나지 않은 영적 문제가 많단 말이에요. 여러분, 정신 문제 있는 사람이 사회 잡혀 정신 문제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와 여러분들 다 정신 문제 있는 사람이었다. 인정하십니까? 왜요? 저는 인정하거든요. 왜? 나 이 사실 몰랐으니까. 하나님을 몰랐다는 그 자체가 정신 문제예요. 그러니 하나님 필요하지 않아. 정신 문제예요. 내가 그리스도 없어도 사라졌던 거 정신 문제예요. 그래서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내 최선으로, 내 열심으로 살아왔거든요. 근데 오늘 이 추수감사절 날 나를 완전히 내려놓고 하나님의 그 은혜 속으로 들어가는 것, 진정한 추수감사가 회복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확한 영적 문제를 이제는 바로 알고 우리 인생에 참된 구원의 감사와 감격이 회복되어지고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감을 기억하고 매일 매시 매사 하나님의 은혜와 감격이 충만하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절대로 사단이 틈타지 못하도록 말씀과 기도로 완전 무장하도록 주님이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단이 가장 싫어하는 전도가 우리 삶에 일어나도록 우리 인생이 빛을 비추는 캠프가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